안녕하세요. 패션 블로거 혜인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메이크업은요, 할로윈 메이크업입니다. 할로윈 하면 진짜 굉장히 무서운 분장이라든지 아니면 재미있는 코스튬이라든지 여러 가지 진짜 평소에 하지 못했던 것들에 도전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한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이크업은요, 무서운 분장이나 특정한 캐릭터를 따라한 메이크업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요 정도의 정말 가벼운 약간 할로윈 분위기만 좀 낼 수 있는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평소에도 워낙 제가 화장을 세게 하고 다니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어색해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자주 사용하지 않는 색조도를 사용해서 한번 해본 메이크업인데요. 결과물이 너무너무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얼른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Let's go! 우선 베이스는 제가 자주 쓰는 VDL 제품 두 제품 이용해서 베이스를 맞춰주었고요. 광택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 루즈 파우더를 이용해서 한번 얼굴을 간단히 쓸어주고 이제 본격적인 색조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은 좀 진한 펜슬 제품 이용하셔서 굉장히 뾰족하고 각진 느낌으로 연출을 해볼게요. 최대한 약간 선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얇게 빼주세요. 이 눈썹 앞부분만 살짝 스크류 브러쉬로 풀어주시고 이 뒷부분 그대로 이 선 느낌을 그대로 남겨둘게요. 오늘은 루나의 아이섀도우 팔레트랑 VDL의 싱글 섀도우 두 가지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이 제품은 VDL 싱글 섀도우 101번 제품인데 이거 매장 언니가 색깔 잘못 주셨어요. 브라운 쉬머 제품을 골랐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핑크더라고요. 오늘 할로윈이고 물건도 마침 잘못 샀고 해서 한번 발라볼게요. 이 쉬머 라인이 진짜 장난 아니게 이쁘더라고요. 발색도 좋고 되게 발림성도 진짜 좋아요. 이게 언제나처럼 약간 뭉텅뭉텅한 느낌으로 발라볼게요. 아, 근데 펄은 진짜 이쁘네요. 그리고 나서 이 루나 팔레트에 있는 이런 보라보라한 아이들 있죠? 이런 제품들 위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매직 트릭이라는 색상으로 이 쌍꺼풀 위쪽 라인까지 색상을 입혀볼게요. 패키징도 그렇고 컬러감도 그렇고 팔레트 자체가 조금 할로윈을 아예 노리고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아이 홀 따라서 브러쉬를 이렇게 눈 아래 굴리듯이 붙여주시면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위치 스펠이라는 완전 보라색, 진한 보라색 컬러로 쌍꺼풀 안쪽 채워줄게요. 남은 제품으로는 눈 밑에도 여기 약간 다크서클 같은 부분 있죠? 거기도 살짝 영역을 진한 색으로 늘려줄게요. 다크서클을 일부러 만드는 거죠. 그리고 거의 노즈 쉐딩에 가깝게 이 눈 앞머리 쪽에도 이 컬러를 넣어줄게요. 여기에다 이제 블랙 컬러 섀도우를 조금 더 섞어볼게요. 저는 일부러 펄 제품들을 택한 게 조금 저처럼 블렌딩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쉬머한 제품들을 사용하시면 대체적으로 좀 쉬머한 제품들이 발림성도 좋고 매트한 섀도우보다는 조금 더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쉬머한 섀도우들 추천드릴게요. 와우, 발색이 정말 잘 되는걸.
눈매 살짝 이렇게 올라가게 해줬어요. 뒤에 되게 포인트를 많이 준 느낌이죠. 다크 다크! 아주 마음에 드는걸? 그리고 우리가 클럽에 가면 조명을 받기 때문에 좀 밝은 컬러의 글리터가 들어가는 게 좀 예뻐요. 그래서 이 눈 앞머리 밑부분에 살짝만 눈 밑앞트임처럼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 조금 더 밝은 컬러를 넣어볼게요. 이랑 같은 컬러로 눈썹뼈 아래에도 발라줄게요. 기존에 칠해줬던 그 진한색 섀도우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주세요. 그 다음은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좀 이 섀도우들이 너무 붕 떠 보이지 않도록 두껍게 그려주시고요. 지금 눈꼬리가 하늘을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눈 자체도 조금 올라간 편인데 이렇게 수직 상승하는 느낌으로 슉 펜 라이너로 이렇게 펜슬로 가이드 잡아뒀던 부분을 진하게 또 지속력이 있을 수 있도록 그려줄게요. 그리고 오늘 같은 날 속눈썹이 빠질 수 없겠죠. 굉장히 풍성하고 긴 제품들을 이용해서 언더랑 윗래쉬 모두 페이크 래쉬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 언더는 가닥가닥 잘라서 붙이는데 오늘은 조금 볼드한 눈매를 위해서 그냥 통째로 붙여볼게요. 짜잔짠! 자, 이제 입술이 남았는데요. 립 마커 타입 제품 하나랑 립스틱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립 제품도 섀도우에 맞춰서 굉장히 보라색이 많이 도는 제품들을 골라봤어요. 자, 먼저 착색을 위해서 이 립 마커 칠해줄게요. 제가 평소에 이 립 마커 타입 제품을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요. 할로윈 파티라든지 클럽에 갔을 때는 립 메이크업 수정하기가 조금 까다롭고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력이 조금 특히나 좋은 립 마커 제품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립 마커가 너무 건조해서 보통 립스틱 제형의 제품을 한 번 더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 립 마커를요, 이렇게 굉장히 얇은 눈썹이나 아니면 아이라이너 그리는 브러쉬에 이렇게 살짝 묻혀서 입꼬리 부분을 살짝 올려줘서 입이 약간 찢어진 듯한 느낌을 연출해볼게요. 그리고 이 손톱은요, 루나의 플럼킬이라는 컬러로 이렇게 무섭게 한번 칠해봤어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만 있으면 조금 심심하니까 붓펜 타입 아이라이너 이용해서 약간 이 눈 밑이라든지 뭐 입가라든지 이런 데 모양을 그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뭘 그려볼까요? 저는 이 완전 눈 여기에다가 십자가를 한번 그려볼게요. 짠! 요렇게 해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할로윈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 메이크업을 똑같이 하고 정말 제대로 할로윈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